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이번 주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흘러가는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또 우리를 어떻게 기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지 잘 들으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 이상이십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잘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요즘은 참 하루하루가 아주 새롭고 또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집니다. 몇 년 전에 마음 먹고 체중을 감량했던 일이 있습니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를 빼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고 좀 덜 먹고 좀 더 많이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운동하는 것은 그렇다 쳐도 음식을 줄이는 것 역시 쉽지는 않았습니다. 얼마간은 밥을 받으면 밥그릇에 금을 그어서 딱 사분의 일만을 먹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예상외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 일정 기간 지나니 먹는 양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느낀 것입니다. 그릇에서 사분의 일로 분할된 밥의 한 숟갈 한 숟갈이 어찌 그리 소중한지요. 아주 소중히 조심조심 밥상 위에 있는 반찬 중 꼭 최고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만 신중하게 선택해서 입에 넣고 아주 소중히 잘 씹어서 잘 먹었습니다. 한 숟갈씩 줄어드는 밥그릇의 밥이 어찌나 애틋하게 아깝던지 요즘 그런 느낌으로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뭘 조금은 아는 것 같고, 뭘 조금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것도 아니면 이제까지 살아온 삶이라도 잘 완성해 지금까지의 것이라도 잘 남겨야 한다는 차차 공익성이라는 것에 대해 더 눈이 떠지고 인류애에 대한 마음이 넓어짐을 봅니다. 예전에 어떤 숙소에 갔다가 샤워를 하려고 상당한 시간을 신랑이 했습니다. 한참 후에야 더운 물과 찬물 써 놓은 것이 방향이 바뀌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방향이 틀어지면 우리의 수고는 엉뚱한 결과를 맺습니다. 사랑해야 하는데 미워한다면, 세워주어야 하는데 오히려 넘어뜨리려 한다면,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데 불신의 길을 간다면 삶은 한없이 척박해질 것입니다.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베풀고 가기에도 길지 않은 삶입니다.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아무리 생각해도 남기고 갈 것은 사랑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고 삽시다. 사랑하다 갑시다. 사랑을 주고 갑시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축복으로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